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 년에 한 번 오는 기회, 폭등 신호 나온 이 두 개 주식 지금부터 무섭게 오를 겁니다라는 제목을 주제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단기간 안에 큰 수익 안겨드릴 확률이 높은 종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언제나 그랬듯이 이번 영상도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은 기회가 되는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신 후에 큰 수익을 가져가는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일단 한국 증시의 상승 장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코스피 삼천이 정말 머지 않았죠? 이 상승 장세를 타고 수익을 잘 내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아직 유의미한 성과를 내지 못한 분들도 계실 텐데, 상승 장세에서는 포모에 빠지기 쉽죠. 남들은 다 수익을 내는데 나만 수익을 못 내고 있는 것 같다는 이런 어떤 소외감이 무리한 매매를 하게끔 만들 수 있습니다. 아직 강세장 초입 단계이고 지금 잘 버는 사람이 한번 스텝이 꼬이면 또 잃을 수 있고 한 거니까요. 절대 조급한 마음 가지지 마시고 안전하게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완벽한 기회를 맞이하실 수 있도록 저도 돕겠습니다. 그리고 좀 드릴 말씀이 있는 게, 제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대부분 이제 여러 주식 유튜브 채널을 저 포함해서 보실 텐데 한 가지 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금융 관련 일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자기가 입 밖으로 내뱉고 있는 말을 스스로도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 유튜브는 뭐 자격증이 있어야 주식 관련 얘기를 할 수 있고 이런 게 아니니까 허무맹랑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진짜 많이 본단 말이죠, 다. 지금부터는 딱 하나만 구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공부방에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 자, 제가 구독자분들 모시고 운영하고 있는 엘리트 강사의 주식 공부방입니다. 여기서 뭐 주식 관련 정보, 급등 예상 종목 실시간으로 공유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서 제가 오월 팔일에 이때 이제 하락장에 베팅하는 인버스 상품을 비투하는 개미들의 기사를 올려드리면서, 이게 이제 국장에 본격적인 상승이 예상되는 인간 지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상승장이 올 거라고 계속 주장을 해왔었거든요. 이때 자, 날짜 확인해보면 오월 팔일이죠. 근데 지금 상승장의 이유는 뭡니까? 상법 개정안을 필두로 한 증시 부양책을 통해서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한다는 어떤 기대감 때문이죠. 자, 이 내용을 제가 이거 작년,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 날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이때는 계엄도 전이었어요. 자, 보면 지금 한국 주식 가격은, 그러니까 한국 주식시장은 저가 구간이 확실하다. 근데 반등을 하려면 동기가 있어야 된다. 뭐가 동기가 되어줄까 생각해보니까 상법 개정안이 통과되고 그에 따라 value up 정책, 그러니까 증시 부양책이 확산될 경우 외국인 기관 투자자의 수급이 회복되면서 상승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지나고 나서 상승 장세 나오니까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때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진짜 막막한 하락장이었어요. 근데 여러분이 보고 계신 다른 유튜버분들 오월 달에 올린 영상을 한번 봐보세요. 증시 대폭락한다고 개미들에게 인버스 역베팅 투자 부추긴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건 걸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물론 좋은 정보 주시는 분들도 많지만, 근데 제가 왜 지금 이런 얘기를 하냐면 욕먹을 각오하고 하는 건데요. 상승 장세에는 마음의 욕심이 더 크게 들어서고 무리한 베팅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초보자들은 오히려 회복할 수 없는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 인버스 상품에 비투하는 개미들과 수준이 똑같은 사람들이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고 하는 말들을 곧이곧대로 믿고 투자하시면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결국 투자는 본인 선택이고 자기 수준에 맞는 사람의 말이 더 귀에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러면 뭐 너는 뭐가 많이 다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저도 많이 부족하지만 최근에 제가 구독자분들 모시고 여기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에서 드렸던 종목들을 보시면 조금은 납득이 되실 겁니다. 오늘도 영상에서 종목을 소개해 드릴 거니까 뭐 검증 차원에서 빠르게 몇 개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증시 부양책을 통한 상승을 예측을 했기 때문에 대표적인 저평가주인 지주사 테마 관련주를 영상에서도 제가 소개해 드린 바 있고요. 공부방에서 한화라는 종목, 자, 오월 이십칠일에 자, 오월 이십칠일에 중단기 스윙 관점으로 한화 손잡이 달린 컵 패턴이 완성됐다 하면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요거 한화 검색해보면 공유드린 공부방에 공유드린 날짜 오월 이십칠일, 자, 오월 이십칠일 한화, 이날 가격대 뭐 오만 원, 육만 원대 대비해서 최고가 이후에 구만 팔천사백 원, 한 이 주 만에 그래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고요. 최근 시장을 계속해서 주도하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도 검색해보면 사월 십팔일 날, 자, 사월 십팔일 날 두산에너빌리티 중단기 스윙 관점으로 역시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검색해보면은 공유드렸던 사월 십팔일은 이 육십일선 돌파한 이때 이만 원대죠. 뭐 이만 사천 원, 이만 육천 원. 자, 최고가는 오늘 다시 한번 갱신하면서 오만 천팔백 원까지 갔습니다. 두 배 넘는 수익 구간 참고하신 분들께 안겨드렸고요. 그리고 신정부의 태양광 부흥 정책 기대감에 다시 상승하기 시작한 한화솔루션도 한동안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었죠. 요거 검색해보면 자, 사월 십칠일 날 제가 이거 장 전에 한화솔루션 공유드리고 나서 오전 여덟 시 오십사 분이니까 장 전이죠. 그리고 나서 좀 지켜보다가 지켜보다가 요거 스윙으로 가도 좋다 같은 날 열 시 사십삼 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었고요. 자, 한화솔루션도 공유드린 사월 십칠일 가격을 보면 이때예요. 사월 십칠일 이만 원대, 그리고 최고가 사만 칠백오십 원까지 마찬가지로 두 배 가까이 수익 구간을 남겨드렸습니다. 또 오늘 화장품 테마 에이피알, 주도주로 움직이는 에이피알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했는데요. 자, 에이피알도 마찬가지로 공부방에 검색해보면 자, 사월 삼일, 사월 삼일 에이피알 중기 스윙 관점 에이피알 one pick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에이피알은 사월 삼일 가격을 보면은 주가를 보면 육만 원대, 뭐 육만 이천 원, 육만 삼천 원 종가, 자, 오늘 고가 갱신한 게 십삼만 육천삼백 원, 두 배가 훌쩍 넘는 수익 구간이 나온 거죠. 매매 참고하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어제 달린 댓글인데요. 에이피알 참고하고 매매하신 구독자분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짧게 요약할게요. 오늘 마지막 남은 에이피알을 매도했네요. 백십사 퍼센트 수익을 보았습니다. 이런 수익률은 처음이었습니다. 계속 영상을 올려주시니 계속 공부를 하게 되네요. 항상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마침 제가 어제 좀 현타라고 할까요? 이게 저도 전업 투자자라 매매를 하면서 공부방 운영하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간혹 제 매매를 포기하고 뻔히 좋은 종목인 걸 알면서도 포기하고 공유를 드리고 그래야 돼요. 근데 이제 유튜브 조회수도 요즘에 잘 안 나오고 해서 아, 이 당분간은 유튜브를 좀 쉬고 매매에만 집중을 할까 하는 생각도 들었었어요. 근데 이 댓글을 보고 다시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하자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제가 초보자분들도 비교적 수익 내시기 용이한 종목 영상과 공부방을 통해서 공유를 드릴 거고요. 제가 진짜라면 언젠가 더 많은 분들이 알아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공부방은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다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리고 무료예요. 제가 영상 말미에 입장 방법 안내드릴 거니까 아직 공부방에 입장 못하신 분들은 영상 통해서 정보도 얻어가시고 공부방 입장하셔서 함께 공부하는 혜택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심플하게 짧게 여러분이 원하시는 핵심만 말씀드릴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성과를 거둔 투자자들은 단기 매매를 할 때 거의 대부분 자, 신고가를 갱신한 돌파한 종목 혹은 상승 이후에 재상승을 시작한 종목을 좋아합니다. 왜? 그런 종목들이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확률이 높으니까요. 거기다 재료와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이라면 말할 것도 없겠죠. 거두절미하고 저는 오늘 강력한 테마이자 시장의 관심도가 높은 재료를 품고 있는 신고가 돌파 종목, 그리고 일 차 상승 이후 조정을 거친 다음 재상승을 막 시작한 종목, 이렇게 딱 두 개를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 종목은 먼저 화장품 테마의 원조 대장주죠. 실리콘투입니다. 실리콘투는 K-뷰티 유통 전문 기업으로 중소 화장품 브랜드의 글로벌 진출을 돕는 플랫폼 역할을 합니다. 아마존, 틱톡샵 같은 오픈마켓 운영 대행 물류, 통관 지원으로 인디 브랜드의 해외 판매를 책임지고 있어요. 해외 매출 비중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모멘텀이 강력하다고 평가하는 이유는 유통 전문 기업인 만큼 늘어나는 K-뷰티 수출 성장의 핵심 수혜주이기 때문입니다. 매출과 영업이익도 그만큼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데다 오늘 거래대금이 무려 육천억 동반되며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했어요. 오늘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완벽하게 완성했는데 이것이 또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차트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실리콘투 차트를 보면요. 일 차적으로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오고 횡보를 하다가 이 박스를 깨고 하락, 그리고 바닥을 다지고 이후에 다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때 이때 이렇게 바닥을 만들면서 하락할 때 그 하락했던 이유들이 다 실제 하는 사실이 아니라 모두 우려였어요. 이천이십사 년 그러니까 작년 삼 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약간 하회하면서 미국 수출 부진 우려 이슈가 있었는데 이것도 우려일 뿐이었고요. 실적 부풀림을 주장하는 기사로 또 과잉 하락한 사례가 있었는데 이것도 감사 보고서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확인이 되면서 해소가 됐습니다. 이게 지금 최근 차트 패턴을 보면 전형적인 역머리 어깨형 반전형 패턴이죠. 이렇게 역머리 어깨형을 만들면서 돌파, 그리고 딱 이 넥라인까지, 넥라인까지 조정이 나오고 요 라인, 딱 요 라인까지 해서 조정이 나오고 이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때의 거래량보다 더욱더 강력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신고가를 갱신, 완벽한 상승 반전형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자, 이렇게 신고가를 돌파한 이후에 쉬어가거나 하락으로 전환하기보다 상승 방향이 단기적으로 이어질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은 것이죠. 실리콘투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종목을 말씀드릴 건데요. 두 번째 종목은 일 차 상승. 자, 일 차 상승 조정 이후에 재상승 신호가 나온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파동과도 관계가 있는데 차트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게 파동이에요. 상승 파동이 강하고 이렇게 상승 파동이 강하고 하락 파동이 약한 게 반복이 되면 이렇게 반복이 되면 그 주식은 상승 추세에 있는 것이고, 반대로 하락 파동이 강하고 상승 파동이 약하면 이것이 반복이 되면 그 주식은 하락 추세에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제 엘리엇 파동 이론에 의하면 자, 일 차 상승 조정 이후 상승 삼 파가 나오면 일반적으로 가장 가파르고 긴 상승이 나온다. 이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파동을 공부할 때 기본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뭐 이런 겁니다. 지금 에이피알 차트를 보고 계신데요. 자, 일 차 상승, 지그재그형 조정, 그리고 재상승이 나왔을 때 이 일 차 상승보다 더욱더 가파르고 긴 상승이 나오죠. 그리고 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여기서 하락 이후 다시 상승했을 때 일 차 상승, 조정 이후에 재상승이 나왔을 때 이 일 차 상승보다 더욱더 길고 가파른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종목은 자, 일 차 상승, 조정 이후에 이 재상승 초입에 들어선 종목, 여기 있는 종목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종목을 공개하기 전에 이제 영상 앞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 무료 입장 방법 안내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시청해주고 계시다면 다 들어오실 수 있고요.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만 몰래 알려드렸었던 이 종목을 찾아주는 단타 검색기 설정법이 있습니다. 요것도 공부방 입장 링크랑 같이 드릴 거예요. 누구나 따라서 조건 검색기를 설정하실 수 있는 영상 링크를 같이 제공해 드릴 겁니다. 이 사용해보신 구독자분들이 수익 인증 댓글을 남겨주실 만큼 검증된 검색기인 만큼 매매할 때 종목 고르기 어려우셨던 분들 이번 기회에 받아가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두 배, 세 배 상승하는 종목들 계속 나올 거예요. 다음 영상 놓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먼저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고요. 공부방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영상 밑에 이 댓글을 보시면 상단 고정 댓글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엘리트 강사가 운영하는 공부방에 원클릭으로 입장하기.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맞춤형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설문 페이지가 나옵니다. 작성하시는데 일 분도 안 걸려요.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응답 메시지를 통해서 공부방 입장 링크와 검색식 설정법 영상 링크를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간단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보고 계신 영상이 있으면 밑에 댓글이 있습니다. 이 댓글에 맨 위에 있는 댓글을 확인하시면 제가 고정 댓글로 이렇게 작성을 해놨고요. 여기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엘리트 강사가 운영하는 공부방에 무료 입장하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뭐 밑에는 간단히 제가 인사말 적어놨는데 읽으셔도 되고 안 읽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처음부터 이제 질문이 나오는데요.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셨냐? 첫 질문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동그라미 X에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이렇게 동그라미 뭐 터치해 주시거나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밑에도 같은 맥락으로 작성을 올바르게 해주시고 나서 제출 버튼까지 누르시면 이제 다음 응답 메시지를 통해서 공부방 입장 링크와 검색기 영상 링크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고 나서 뭐 연락을 기다리시는 게 아니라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를 통해서. 드리는 혜택이 많다 보니까 이게 진짜 무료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감사하게도 아까도 그 후기 댓글을 보여드렸지만 수익 인증 댓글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이제 같이 계신 분들이 공부방에 다른 분들도 들어오시라고 말씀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와서 겪어보시면 왜 이런 수익 인증 댓글들이 많고 왜 공부방에 들어오라고 하는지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입장까지는 일 분도 걸리지 않지만 이후에 여러분의 주식 투자 인생에는 큰 변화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어서 오늘 공개할 종목은 두 번째 종목은 바로 한화솔루션입니다. 앞서 이미 제가 일 차 상승이 나왔을 때 사월 십칠일 이 자리에서 소개해드린 바 있고 이미 수익을 많이 보셨겠죠. 그리고 제가 재상승에 대한 얘기도 영상에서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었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보면 자, 일 차 상승, 상승 파동이 길죠. 그리고 조정 파동은 짧습니다. 상승 파동에 비해서. 그리고 이 상승 파동이 나올 때 거래량보다 조정 파동이 나올 때 거래량이 평균적으로 적어요. 이러면 뭐라고요? 상승 파동이 조정 파동에 비해서 강하다는 거죠. 근데 오늘은 어떻습니까? 보시면 자, 이전 대비해서 최대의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이 상승 삼 파의 시작 지점을 알리는 기준봉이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이전 저항 지점에서 조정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조정을 거치더라도 다시 한번 돌파 시도가 나올 확률이 이런 상황에서는 굉장히 높은 것입니다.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공부방에 자, 한 시 오십사 분에 공유를 드리고 차익 실현 매물 쏟아질 수 있으니 시세 분출 나오면은 쿠션 수익 실현하셔라 이미 말씀도 드렸고, 그래서 참고하신 분들은 수익을 챙기셨을 거예요. 내일 그리고 이제 남은 걸로 어떻게 되는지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한화솔루션은 이제 이전 고점에서 좀 더 신중을 기하기 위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을 하고 제가 또 좋은 시점에 공부방에 공유를 드릴 거예요. 확인하시려면 영상 보신 분들 모두 들어와 계셔야겠죠? 입장하셔서 함께 공부하고 수익 내기 수월한 종목을 같이 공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구독자분들 위해서 중요한 공지사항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엘리트 강사가 브이아이피 멤버십으로 종목 리딩 서비스를 해주는 유료 콘텐츠는 없냐라고 문의를 주시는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공부하자는 명목으로 개설한 공부방에서 종목 공유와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기 때문에 저도 전업 투자자가 주된 수입원인 상황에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예상 수익률 이런 것까지 신중하게 하나하나 다 케어를 해드리려면 저는 매매를 포기해야 됩니다. 그러기에는 유튜브 수익으로 제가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물론 매매에 좀 익숙하셔서 시점 판단이 가능하신 분들은 늘 제가 그래도 고심해서 종목을 공유드리기 때문에 수익도 잘 내시고 인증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지만 뭐 핸드폰으로 아무것도 못 보고 단순 매수 매도만 하시는 분들이나 매매에 집중하기 어려운 분들, 또 그냥 아직까지는 너무 어려운 분들, 그래서 못하고 계신 분들도 많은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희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구독자분들은 아시고 계시지만 제도권 전문가 출신이잖아요. 이런 제가 금융위원회에 정식 신고된 국내 최우수 프리미엄 투자 플랫폼만을 고집스럽게 선별을 해서 제휴를 맺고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스스로 혼자 매매를 책임지고 하기에는 너무 막막하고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제휴 맺은 플랫폼들 모두가 무료 체험 기간을 통해서 서비스를 비용 없이 제공을 해드리고 누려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덧붙여서 저희 채널과 제휴사는 건전한 투자 문화 조성을 위해서 함께 힘쓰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뭐 비상장 주식, 코인 사설 거래소 권유 이런 거 절대로 하지 않고 있고요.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 판매하는 에이아이 검색기, 검색식, 자동 매매 프로그램 같은 것들 이런 거 판매도 일절하지 않습니다. 최근에 유독 뭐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 유명인들, 뭐 제가 유명한 사람은 아니지만 저도 사칭이 늘어나고 있기도 해서 이 사칭 관련 문의와 제휴사 문의 이런 것들을 아래 고정 댓글 문의 링크, 여기 이 공부방 입장 링크 아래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자유롭게 문의를 주시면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뭐 나는 그냥 엘리트 강사가 운영하는 공부방에서 받는 정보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안 하셔도 되고요. 설문 작성해 주시고 아까 안내해드린 대로 그리고 받는 응답 메시지 바로 입장 링크를 통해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